안녕하세요, 횽빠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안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부터 유튜브로 펜타스톰을 찍으려고 해요.
I'm just a boy from Kansas.
저는 슈퍼맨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좀 오래 하다가 한동안 게임을 많이 안 했었는데 요즘에 슈퍼맨이 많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저 또한 뭐 슈퍼맨을 하면서 절실히 느껴지는 부분이고, 옛날처럼 쉽게 캐리가 안 되는 캐릭 같아요. 옛날에는 저 혼자로서 뭐 멱살 캐리 막 이런 것도 가능했었는데 지금 많이 힘든 게 사실입니다. 저는 슈퍼맨으로 맹공 살육 발톱을 가고요. 주로 첫 번째 방금 보여드린 그걸 많이 써요. 그리고 저는 처단을 주로 씁니다. 지금 보면 제 티어가 지금은 플래티넘이거든요. 플래티넘답게 아처 포함되어 있고, 저희 팀 보면 쉽게 물리지만 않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 상대 아마 킬그로스가 정글이겠죠. 저는 아마 타라를 만날 것 같습니다. 제게 너무 느리죠? 자, 그럼 백 퍼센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닥슬이 아래에 있을 때 좀 편한 것 같아요.
전투를 준비하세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왠지 좀 심적으로 편안함? 그리고 아무래도 라인상
Deeds make the man.
짱용을 가까이 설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타라가 보이죠? 한번 밀어주기. 그리고 바로 도망가야 돼. 그리고 미니언 정리 바로 들어가주고.
보호하라.
Do what's right.
좋은, 슈퍼맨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이동성이잖아요. 기동성. 기동성을 하면 기동성으로 빨리 와가지고 미니언을 먼저 밀어주면 지금 보시다시피 미니언들을 타라가 바로 처치 못하게 돼요.
No one is above the law.
그러면 아무래도 돈 차이가 나게 되겠죠?
그리고 적 동선을 살펴주기 위해 blue 가서 적 blue 가서 한번 봐주고 타라 한번 견제해주고. 아, 이거 아까워 아까워.
I will protect the innocent.
타라 어디 갔니? 지금 타라가 보이네요.
Never give up.
엠가나도 오고. 슈퍼맨은 역시 깔짝깔짝 약 올리기. 타라가 왔네요.
Deeds make the man.
minion 먼저 정리해주고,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mid minion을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Do what's right.
이게 top 깨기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top 조금 밀어주기 위해서 mid를 좀 minion을 먹었습니다.
No one is above the law.
슈퍼맨, 적, 슈퍼맨 할 때 제일 짜증나는 게 갑자기 다른 거 하고 있을 때 와가지고 밀어주는 게 제일 짜증나잖아요.
Oh,
저도 밀어주기 각을 좀 보려고 많이 했습니다.
네 목숨은 가져가라.
아이, 까비 까비.
huh. I guess that's a win.
어, 그래도 퍼블을 땄네요. 이 상태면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그래, good.
Deeds make the man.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아무래도 적이 소극적이면 제가 좀 편한 입장에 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Shake it off.
다행히 타라가 소극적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드래곤 먹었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저는 미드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미는 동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No one is above the law.
킬그가 안 왔네요. 킬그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럼 타라는 부엉이를 먹을 동안 저는 탑을 깼으니까 저희의 팀한테 좀 이득이겠죠? 한번 살펴봐주고, 슈퍼맨은 파괴창이 나온 이후에 진짜 센 것 같아요.
Do what's right.
제가 봤을 때, 느낄 때. 봐주고 봐주고. 아이고, 좀 위험한데?
Never give up.
이번엔 좀 색다를걸?
Deeds make the man.
이번에는 이익은 없었는데 그래도 상황을 한번 지켜봅시다.
내가 칼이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슈퍼맨 <laughs> 역시 밀어주고 도망가는 게 최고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 라인 관리를 해주면서 돌아다녀야 돼요. 아무리 뭐 도움을 많이 주고 해봤자 제 라인이 깨지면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라인은 지켜주면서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전체적으로 라인이 진짜 좋네요. 봇도 top을 밀었고 mid도 밀었고 top까지 미는 상태.
Toasty.
이제 압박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No one is above the law.
지금 저기 맵에서 지금 다 저쪽에 몰려 있었잖아요.
Heating up.
아직 보이지는 않는 상태니까
Up in the sky.
일단 도망가야 줘야 되겠죠, 여기선.
Do what's right.
지금 다 몰려가고 있어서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일단 미니언은 버려두고 싸우는 쪽으로 한번 먼저 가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킬을 따줘야 되고, 저희 팀들이 대체적으로 잘하는 것 같아요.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Deeds make the man.
템은 유동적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제가 미리 템을 설정을 해둔 걸로 가는 이유는 대부분 팀을 보면 법사는 한 명이 무조건 껴있고, 그리고 치명타 안 맞기 위해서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No one is above the law.
신발을, 성기사 신발을 가는 거예요.
사망했습니다.
이거는 좀 제가 무리를 좀 했었는데,
Justice will always
후퇴하라.
지금 상황에서는 원래 무리를 하면 안 되긴 안 되지만 한 번쯤 저렇게 밀어주면 시간을 벌어주는 것 같아요.
rise and shine.
지금 제가 좀 닥슬 라인에서 많이 큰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 팀원이 잘해줘가지고 성장이 좀 좋아요.
Shake it off.
이때는 무조건 째기. 슈퍼맨 제가 처단을 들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피할 때는 바로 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Do what's right.
조금만 더 버텨봐.
용 먹어주고, 엠가나랑 아서왕이 보이는데
Deeds make the man.
아서왕이 위험한 게 보이죠?
내가 칼이 칼이 곧나다.
살려주고, 원래 따라가서 죽여야 되는데
공격하라.
타라가 보이네요.
후퇴하라.
근데 제가 피가 딸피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일단 미니언 먼저 정리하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No one is above the law.
피가 없을 때는 무리하는 것보다는 집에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이제 중후반부여서 한번 죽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단이 진짜 위급 상황에서 빨리 죽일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Do what's right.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라.
좀 더 빨리 공격했으면은 좋긴 좋았을 건데 좀 늦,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풀스펜 한번 돌아주고
Never give up.
연속킬 저지. 적 슬레이어.
반헬싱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저 처음에 할 때만 해도 반헬싱 하면 사람들이 던진다고 욕하고 했었는데 버터플라이도 칭찬하죠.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오인정. 저는 게임하면서 채팅을 많이 안 해요.
Deeds make the man.
왜냐면 움직이기 바쁜데 채팅 치기가 전 너무 힘들더라고요. 손이 두꺼워서. 자, 다 모여있습니다. 저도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저는 처단이니까.
No one is above the law.
버프를 믿고 한번 뒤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아서왕 도망가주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밀어줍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좀 잘 못 들어간 것 같아요.
사망했습니다. 어지러워?
우리 베라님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삼 대 십삼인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아, 버터플라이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Rise and shine.
튕겼었나봐요. 따라와줘, 따라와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전멸.
일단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을 쭉 밀고 유리한 상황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드래곤이니까 이쪽이니까 조심해야 되고 봐주고 절 찾는 중이겠죠?
Do what's right.
하지만 빠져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저희 편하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
후퇴하라.
I fight for truth and justice.
버터플라이가 다시 접속이 됐나 보네요.
Toasty.
미니언 정리 깔끔하게 해주고 요는
후퇴하라.
Deeds make the man.
상황을 잘 봐야 돼요. 밀어줄 거 밀어주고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No one is
어 좋아 좋아.
사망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죠? 이때는 달려야죠. 어디로? 탑으로. 달려 달려.
더블 슬레이.
지금 상황에서는 탑을 쭉 밀어줘야 돼요. 지금 초도 길 뿐더러 타라가 왔네요. 어차피 저런 거는 뭐 무시해주고
Do what's right.
라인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원래 슈퍼맨이 블루는 필요 없지만 일부러 블루를 먹어줍니다. 저 블루니까요.
즉각 즉결. 즉각
저는 거의 저희 팀 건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더블
돌아서 밀어줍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 한타 제대로 열었네요.
더블
돌아 돌아 뛰어 뛰어. 쟤는 앞장서서 달려줍니다. 아주 좋죠?
전멸.
피가 딸피라 빔을 거리를 잘 재면 안 맞고도 때릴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적군 방어탑을
이거는 이겼네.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낯설긴 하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